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10장 6절에서 14절입니다. 구약성경 920쪽에 있습니다. 잠언 10장 6절에서 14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눈치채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아멘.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삶을 붙들어주고 또 어떤 말은 마음속에 큰 멍을 남기기도 합니다. 무심코 던진 농담 한 줄이 평생을 따라다니는 상처가 되기도 하고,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건넨 짧은 격려 한마디가 다시 힘내서 삶을 살아갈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만큼 말은 가볍지가 않습니다. 말에는 무게가 있고 온도가 있으며 생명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성경은 단순히 말 조심하라 라고 훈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말의 본질을 더 깊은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말씀합니다. 말은 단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인격, 신앙과 삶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인 잠언 10장 6절에서 14절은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말을 극명하게 대비하면서 우리의 입술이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가, 아니면 멸망의 문이 될 수 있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입술의 열매가 인생의 열매가 된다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의 언어를 돌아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지혜로운 자의 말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언어의 길이 어떤 길이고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을 말하는 입술과 독을 품은 입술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으니라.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복은 머리 위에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내적 감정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이는 외적인 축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의인의 말과 삶은 사람들에게 은혜로 기억되고 공동체 전체에 유익을 끼치는 자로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라는 표현은 하마스, 곧 폭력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그의 말 속에서 파괴적 속성과 위협이 담겨 있다는 강한 경고입니다. 즉 악인의 말은 겉으로는 정중할지라도 그 속에는 상대를 조종하고 공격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7절은 이러한 말의 결과를 시간의 흐름 속에서 보여줍니다. 의인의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이 말씀은 단지 지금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죽은 뒤에 어떤 말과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순간에 지나는 소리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말은 세월이 지나도 누군가의 가슴에 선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지금 현재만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유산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돌아가신 저희 외할머니가 자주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제 마음에 따뜻하게 살아 있습니다. 할머니는 언제나 저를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로 저를 언제나 다정하게 불러주셨고 늘 저를 볼 때마다 남진보다 잘생겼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부르며 늘 손을 잡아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 기도는 무슨 특별한 언어나 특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그런데 저를 붙들고 있었고 저를 축복해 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의 기도는 제가 여전히 지금도 힘들 때마다 기억나는 말이 되었고 이제는 할머니가 제 곁에 계시지 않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 같은 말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렇듯 시간이 지났지만 오히려 더 선명해지고 더 깊은 울림으로 남는 말들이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된다고 본문은 강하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누군가를 싫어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의 말과 삶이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쳤고 그 말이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기에 기억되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 남는다는 뜻입니다. 즉 누군가를 조롱하고 깎아내리고 이간질하며 해를 끼쳤던 사람은 그 사람이 사라지고 나서도 사람들 마음에 불쾌한 기억으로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의 말을 되새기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은 인생에서, 내 삶에서 빨리 잊고 싶어 합니다.
결국 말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우리를 대신해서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 땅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긴 말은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 계속해서 그 영향이 끼쳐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느냐는 결국 내가 어떤 존재로 기억될 것인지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평생 남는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말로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고 싶은가? 나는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생명의 향기로 남을 말들을 하고 있는가? 말은 향기입니다. 그리고 그 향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깊게 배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하는 말이 누군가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를 떠오르게 하는 향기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가 떠난 뒤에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복된 이름으로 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 11절은 6절의 내용을 반복하면서 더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여기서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샘이라는 것은 한번 솟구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언제 가도 시원하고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않으며 가까이 가기만 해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그것이 샘입니다. 이처럼 의인의 입술은 그런 샘과 같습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목마른 영혼을 적시고 지치고 상한 마음을 일으키며 삶에 지쳐 주저앉는 사람에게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하는 여유를 줍니다. 그리고 그 말은 단지 정보를 주는 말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 깊은 곳을 적시고 다시 살아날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입니다. 또한 의인의 말은 방향을 잃은 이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고 잊혀졌던 하나님의 은혜를 떠오르게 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게 만드는 거룩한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그 입에서는 항상 생명의 향기가 흘러나오고 마치 맑고 깨끗한 시냇물처럼 듣는 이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의인의 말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시 한번 악인의 입에 대해 독을 머금었다라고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말의 위험성과 파괴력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독은 단순히 불쾌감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고 관계를 끊고 공동체를 해체시키는 강한 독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말은 겉보기에는 세련돼 보일지 몰라도 그 속에는 칼보다 날카로운 의도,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는 독한 목적이 담겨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누군가를 몰래 조롱하고 다른 이에게 해를 끼치며 교묘하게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한다라고 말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런 말이 꼭 화를 내며 하는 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게 보이고 논리적이며 예의 바르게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에는 분명 분열과 파괴의 씨앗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말을 듣는 순간은 그럴듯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공동체를 불편하게 퍼뜨리고 결국 관계를 병들게 만듭니다. 그 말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까지 망치게 만들며 말하는 이도 듣는 이도 그 말을 전해들은 제3자도 함께 병들어갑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은 지금 어떤 물을 품고 있는가? 생명의 샘인가 아니면 숨은 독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말들이 누군가의 마음에 은혜를 주는 샘물 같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은 계명을 받는 입술과 스스로 걸려 넘어지는 입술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계명을 받는다는 표현은 단순히 말씀을 듣는 정도가 아닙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라카크는 기꺼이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마음에 새긴다라는 말씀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생각보다 더 앞에 두는 사람, 말보다 먼저 마음으로 듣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말하지 않고 먼저 듣습니다. 또한 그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열려 있고 항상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말하지 않고 먼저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상황을 판단하기보다 말씀에 비추어 자기 자신을 먼저 점검하는 사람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리라 라는 말씀은 아주 강한 경고입니다. 입이 먼저 열리고 마음이 닫혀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늘 자기 생각과 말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갈 틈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남의 말을 듣기보다 자꾸 설명하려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설득하려 들며 결국 자신의 말 때문에 스스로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분명 우리의 모든 말에는 반드시 마음의 태도가 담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 자체만 보시지 않고 그 말을 하게 된 마음의 자세를 함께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먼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은 그 뒤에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 말은 항상 겸손하고 순전하며 따뜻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먼저 입이 열리고 그 말은 자기를 높이고 타인을 깎아내리고 결국 하나님조차 밀어버리는 말이 됩니다. 이어 9절 말씀입니다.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말과 행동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말은 곧 삶으로 이어져야 하며 삶은 곧 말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말과 행동이 하나이며 속과 겉이 다르지 않고 늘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비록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의 삶은 흔들리지 않고 평안합니다. 그러나 굽은 길로 가는 사람, 즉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언젠가는 그 모든 것이 겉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속을 감찰하시는 분이기에 결국 그 모든 것이 밝혀지고 말 것입니다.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말과 삶이 따로 놀고 외식과 거짓이 쌓이면 그 인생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즉 말과 행동이 어긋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미 위험한 길 위에 접어든 것입니다. 이어 10절 말씀입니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10절은 언뜻 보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눈짓은 히브리어 문화 속에서 은밀한 속임, 조롱, 교활한 암시를 의미합니다. 즉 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눈으로는 상대를 조롱하고 속이는 이중적인 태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정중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불순한 동기와 꿍꿍이가 숨겨져 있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이런 이중성과 위선을 싫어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눈짓으로 사람을 속이고 뒤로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근심을 끼치고 결국 이 또한 공동체 안에서 분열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느니라는 반복된 표현은 입이 통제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뱉은 말에 스스로 무너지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입에 통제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뱉은 말에 스스로 무너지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지혜자는 말하기 전에 자기 마음을 먼저 살피는 사람이고 미련한 자는 말하면서 자기를 드러내고 결국 자신의 그 말에 넘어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말을 많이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말을 말할 자유는 있지만 말에 대한 책임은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보다 먼저 마음을 보시며 마음에 담긴 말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살펴보십니다.
그래서 말은 내 존재를 드러내는 통로이고 동시에 내 믿음을 증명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고, 말하기 전에 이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먼저 생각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말보다 행동이 먼저이고 행동과 말이 일치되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 전체가 그런 지혜의 길을 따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절제된 입술과 넘치는 입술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이 짧은 한 절은 언어에 담긴 감정의 힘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같은 실수를 대하는 방식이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미움이 있는 사람은 상대의 실수를 비판하고 꼬집고 드러냅니다. 작은 잘못도 확대하고 말끝마다 다툼을 일어나게 만들고 결국 관계를 찢어놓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사랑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사랑은 허물을 가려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린다는 말은 무시하거나 덮어주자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리운다라는 것은 덮어주고 품어주고 회복할 기회까지 주는 겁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아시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것을 온전히 덮어주셨습니다. 죄를 드러내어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며 다시 회복하여 일어설 기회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도 사랑으로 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말로 정죄하고 모욕하기보다는 말로 위로하고 살리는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말은 공격할 무기가 될 수도 있고 다시 회복시킬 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미움의 말은 다툼과 파괴를 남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이 말씀은 사람마다 배움의 방식이 다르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명철한 사람은 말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듣는 힘이 있고 깨닫는 감각이 있어서 한마디 권면을 들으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으로 즉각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굳이 매를 들지 않아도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지혜로운 말만으로도 삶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반면 지각 없는 사람은 말로는 듣지 않습니다. 말로 아무리 설명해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등에 매를 맞아야만 배웁니다. 즉 고난을 통해서야 비로소 정신을 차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인생의 채찍으로 듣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느 쪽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 배웁니다. 미련한 사람은 아픔으로 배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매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를 깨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그 말씀으로 배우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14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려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마지막 14절은 마치 본문 전체를 정리하는 결론을 뜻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간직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간직하는 말은 묵상하고 품고 때를 기다리는 태도를 뜻합니다. 지혜자는 많이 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는 것이 많을수록 침묵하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말만 하며 말의 무게와 타이밍을 아는 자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다릅니다. 많이 알지 못하면서 늘 먼저 말한다는 것입니다. 경솔하게 말하고 생각 없이 말하며 그 말로 인해 자신도 무너지고 주변도 무너뜨립니다. 말이 많다고 해서 지혜로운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말의 절제가 지혜라는 것을 이 구절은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지식을 간직하는 입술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듣는 것을 좋아하고 말하는 것을 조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입술은 분란을 일으키는 입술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입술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은 사랑을 품고 있는가? 미움을 품고 있는가? 우리 입술은 허물을 덮고 있는가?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의 말로 배우는 자인가? 매로 깨달고 있는 자인가? 우리는 말에 절제를 아는 지혜로운 자인가? 아니면 말로 스스로 망치는 미련한 자인가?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말이 넘쳐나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그러나 진짜 지혜는 말을 잘하는 데 있지 않고 말을 아낄 줄 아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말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우리도 복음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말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이 누군가에게 생명의 샘이 되기를, 우리의 침묵이 때로는 누군가의 위로가 되기를, 우리 입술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입술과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내뱉은 말 한마디에 복이 담기기도 하고 독이 숨겨지기도 하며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관계를 무너뜨리기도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깊이 깨닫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 하셨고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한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입술도 누군가를 시원하게 하는 샘물처럼 말마다 생명의 향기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의 마음과 삶을 증명하는 것이기에 먼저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낮추고 주님의 말씀을 기꺼이 받아 순종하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각자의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에서 합당하게 행하게 하시고 모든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으로 서로를 품게 하시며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아가는 우리 100주년기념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할 힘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그 힘을 생명을 살리는 데에 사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이번 한 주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